오늘 일본에서는 발뮤다의 충격적인 발표로 시끄럽습니다. 일본에서 애플을 누르는 감성 디자인의 핸드폰이 나왔다고 기대하던 기업입니다. 일본은 그동안 몇 년 동안 일본이 세계 휴대폰 시장을 석권한다라며 큰 소리를 치고 자랑해왔습니다. 발뮤다는 오늘 5월 12일자로 모바일 핸드폰 사업을 종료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비즈니스 환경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다른 사업에 집중하기로 했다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11월까지 해줄 것이고 수리는 2026년 9월까지만 해준다고 밝혔습니다. 발뮤다는 지난 2021년 11월 발뮤다폰으로 단말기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조약돌 디자인을 특징으로 내세워 손에 잡기 좋은 둥근 디자인으로 애플 감성을 뛰어넘는다라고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발뮤다는 디자인을 테라오겐 사장이 직접 했다. 강둑에 떨어지는 돌과 같은 디자인에 가죽 제품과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자랑했습니다. 이 디자인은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맛이 깊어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오래 사용하면 구형 같은 느낌이 드는 기존 디자인과 큰 차이가 있다라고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상당히 비싼 가격에 많은 소비자들이 조약돌 디자인 가격에 그렇게 비싼 돈을 지불하라는 말인가 라는 반발이 쏟아졌습니다. 당시 발뮤다는 조만간 전 세계인이 조약돌 디자인에 빠져들 것이다라고 큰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처음 출시 때부터 등이 굽은 디자인은 큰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화면이 위로 올라오게 책상 위에 놓으면 빙글빙글 돌리는 장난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아래로 가면 손으로 집어올리지 못한다고 해서 뒤집을 수 있는 도구를 가지고 다녀야 한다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발뮤다의 충격적인 발표에 대해 많은 일본인들은 허탈해하며 충격에 사로잡혔습니다. 대부분 스마트폰은 기술과 제조업의 분야이지 디자인으로 승부하는 영역이 아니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그동안 워낙 조약돌이니 강둑에 떨어지는 둥근 돌이니 하면서 디자인을 자랑해왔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뮤다를 살려서 애플과 삼성을 이겨보라고 지지하면서 구입했던 많은 일본인들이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응원하는 마음으로 샀는데 이제 수리와 애프터 서비스를 안 해준다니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일부는 그래도 올해 1년 반이나 버텼네 라며 처음부터 폭망할 줄 알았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론은 발뮤다가 원자재 가격 급등과 엔화의 급격한 하락으로 차기 모델 개발을 할 수가 없었다. 더 이상 손실을 감당할 수 없다고 포기한 것이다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발뮤다의 큰 소리가 얼마나 황당했는지 처음부터 어이가 없었다는 일본인들이 많습니다. 발뮤다는 2011년 11월 발뮤다 테크놀로지라는 브랜드로 발뮤다 폰을 출시했습니다. 당시 낮은 스펙의 초고가 가격에 상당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비판이 계속 거칠어지고 비난까지 받으면서 발뮤다는 설명해주겠다라며 적극 나섰습니다. 발뮤다폰을 오래 사용하면 그 감촉에 푹 빠지게 되고 명품처럼 깊은 맛을 느끼게 될 것이다 라고 반박했습니다. 동영상을 보는데 불편하게 왜 작은 4.9인치 디스플레이를 채택했느냐 라는 비난에는 스마트폰의 노예에서 벗어나라는 깊은 뜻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겐 사장이 직접 발뮤다폰의 특별함에 대해서 구구절절 설명을 했지만 충격을 받은 일본인들의 비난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힘들게 둥근 디자인을 채택해서 제작 단가만 높였느냐 라는 비난에는 발뮤다폰을 오래 사용하면 그 감촉에 푹 빠지게 될 것이다. 자연스럽게 딱 좋은 디자인을 위해서 1년 반 이상 고민했다. 사용하면 할수록 맛이 깊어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다른 스마트폰은 살 때는 반짝이지만 오래 사용하면 낡아버리는데 발뮤다폰은 명품처럼 사용할수록 깊은 맛이 느껴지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겐 사장은 내가 좋아하는 애플을 몰아내는 것이 마음이 아프다. 이제 더 많은 독자적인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발표할 것이다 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발뮤다는 발뮤다폰이 대박이 날 것이기 때문에 매출 목표액을 상향 조정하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테라오겐 사장은 향후 발뮤다폰을 한국 시장에도 내놓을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겐 사장은 이번 스마트폰은 일본 국내용이다. 한국에서는 발뮤다 브랜드 파워가 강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인들은 혹평하고 있지만 발뮤다 브랜드는 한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라는 자신감에서 나온 발언입니다. 그러나 결국 발뮤다폰이 일본에서 나오자마자 너무 큰 비난을 받으면서 한국에서도 쓰레기 폰으로 소문이 먼저 나버리면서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지난 연말에는 발뮤다의 기업 결산에서 순이익의 99.6%가 감소했다는 발표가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수십억 원의 순이익이 나던 발뮤다가 2022년 200만 엔, 약 1894만 원의 순이익을 남겼다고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당시 많은 일본인들은 엄청난 허탈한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결국 발뮤다폰 적자가 멀쩡한 기업을 망하게 했다. 이제 일본은 제조업에는 재주가 없다는 것이 증명된 것 같다. 발뮤다폰의 실패 이유에 대한 논쟁은 SNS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도 애플이 있다는 얄팍한 도발로 마케팅하다가 실패한 것이 발뮤다폰이다. 현재는 가격에 비해 성능이 낮은 스마트폰이 출시가 되면 또 발뮤다가 나왔다라는 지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발매 후 시간이 지나면서 인터넷에서는 발뮤다폰 쓰레기라는 검색어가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두껍고 배터리 약하고 플라스틱의 방수도 안되고 카메라와 스피커는 싱글인 단점투성이 발뮤다폰은 쓰레기이다라는 비난입니다. 인터넷상에는 발뮤다도 쓰레기인 줄 알면서 발매한 이유가 있다라는 폭로 영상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최근에는 발뮤다폰은 통신사 교체인 경우 1엔이라는 충격적인 가격이 되었습니다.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데도 디자인이 이쁘잖아라며 큰소리치고 10만엔을 외치던 발뮤다폰이었습니다. 그동안 2011년 11월 출시 이후 회사의 큰소리와 소비자의 혹평이 난무했고 갑자기 발매 중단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끝은 900원 스마트폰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한국에서 발뮤다 토스터기, 무선포트, 커피 드론기 등이 히트를 치면서 흑자를 유지해왔습니다. 발뮤다는 한국에서 상당한 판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스터기는 테팔 등 대부분 제품이 3만원 내외 가격인데 발뮤다는 25만원 내외로 거의 10배나 비쌉니다. 2018년에는 발뮤다의 매출의 27%를 한국에서 얻었습니다. 발뮤다의 제품이 상당한 고가인데도 엄청난 마진율을 한국이 보장해준 것입니다.
최근에는 No Japan 운동이 줄어들면서 갑자기 한국에서의 매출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1월부터 9월까지의 매출이 총 매출의 20.45%를 넘어서기 시작했고 4분기 실적까지 더하면 2018년 수준으로 완전히 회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발뮤다의 한국 매출은 약 30%까지 올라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No Japan 운동이 일어난 지 2년 만에 한국에서의 매출이 회복되면서 발뮤다는 휴대폰 실패의 타격을 무사히 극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발뮤다의 사장인 테라오겐은 독특한 이력으로 유명합니다. 1973년생인 겐 사장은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유럽을 떠돌다 귀국해서 록밴드를 결성합니다. 이후 한 디자인 잡지를 보고 독학으로 공부해서 가전제품 전문기업 발뮤다를 창업합니다. 가격대는 높지만 성능과 디자인이 뛰어난 제품을 출시한다라는 컨셉으로 여러 제품을 출시합니다. 특히 2010년 출시한 선풍기가 50만 대 이상 팔리고 2015년 토스터기로 완전 대박을 냅니다. 발뮤다는 이제 한국 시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발뮤다가 홈쇼핑 시장까지 진출하면서 대박이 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격을 10배 이상 비싸게 팔아도 한국에는 발뮤다만 찾는 매니아층이 상당하다고 자신합니다. 매출의 30% 이상을 차지하면서 초고가에도 지갑을 팍팍 여는 한국 때문에 발뮤다는 또 다른 신제품을 개발할 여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 발뮤다는 공기청정기 신제품을 한국에 먼저 공개하고 판매할 정도로 한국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홈쇼핑에서 발뮤다 토스트기는 엄청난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대박을 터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살려주지 않으면 발뮤다는 이제 문을 닫아야 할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발뮤다를 문 닫게 하는데 힘을 한번 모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